농부는 몇 년 사이에 바뀐 땅을 하염없이 바라봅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생각하지도 못했던 풍경인데요. 그는 쓸모없다고 욕만 내뱉던 땅 위에서 수고했다며 한국 사위의 등을 토닥입니다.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미국인 릭 게티 씨의 SNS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인 릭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 나이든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부모님이 다른 친구들의 조부모님의 나이대이긴 했으나 저는 그분들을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농부라는 직업 때문에 넓은 땅을 바라보며 수확물이 잘 자랐는지 확인하는 부모님은 너무 답답하게만 느껴졌죠. 비가 많이 와도 걱정, 비가 오지 않아도 걱정. 모든 일에 걱정으로 가득한 부모님을 보면서 저는 절대 농부가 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성인이 되자마자 부모님의 곁을 떠나 도시로 나가게 되었죠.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리 많지 않더군요. 할 수 있는 거라곤 몸 쓰는 일이었기에 식당에서 잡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하는 모습이 사장님 눈에 들어가 부주방장까지 차근차근 올라갔어요. 그러다가 제 아내 데이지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데이지는 식당에서 음식을 서빙하던 직원이었어요. 그녀의 웃음소리를 들을 때마다 웃음이 나와서 저는 그녀와 함께 웃는 일이 잦아졌고 자연스럽게 저는 그녀를 좋아하게 되었죠. 그녀도 그 사실을 알았는지 데이트를 신청해왔고 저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다만 데이지는 몸이 안 좋았어요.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은 날은 다음날 끙끙 앓으면서 출근을 하지 못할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녀에 대한 걱정이 많았는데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제가 그녀를 지켜줘야겠다고 말이죠. 데이지는 제 청혼을 기쁘게 받아들였고 저희는 결혼한 직후 제가 그렇게도 싫어하던 고향으로 이사갔습니다. 데이지가 몸이 조금이라도 좋아지는 방법은 한적한 곳에서 쉬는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부모님은 염치 없는 저와 아내를 받아주셨어요. 그리고 저는 그곳에 터를 잡게 되었습니다. 일을 구하는 것에는 어려움이 있는 곳이라서 부모님께 농사를 배우기 시작했죠. 부모님처럼은 살기 싫다고 하던 저는 어느새 부모님의 삶의 족적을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부모님처럼 땅을 관리하고 언제 무엇을 수확해야 하는지 아는 농부가 되었습니다. 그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을 그 시간 동안 딸 2명이 생겼고 부모님은 세상을 떠나서 그 넓은 땅이 제 소유가 되었죠. 아내는 다행스럽게도 몸이 좋아지긴 했으나 여전히 남들에 비해서는 건강한 편이 아니었어요. 그러던 중 저도 나이가 드는지라 농사가 점차 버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더군다나 갈수록 수확량도 줄어들고 땅이 점차 안 좋아지는 것이 아닐까 싶어 아쉽지만 땅을 팔려고 했습니다. 아내는 제 판단을 후회할 거라면서 같이 도와줄 테니 팔지 말자고 하더군요. 예전이라면 아내를 말렸겠지만 함께 하다 보면 다시 농장이 일으켜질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건 오히려 아내에게 독이 되었죠. 아내는 농사를 같이 할수록 몸이 안 좋아졌습니다. 체력이 약한 것도 있었지만 태양볕을 견디지 못하기도 했고 농약 성분이 조금만 강해도 피부에 발진이 올라와 일어나지 못했죠. 몸이 안 좋아지려는 아내를 말리려고 했을 때 아내는 앓아누웠습니다. 저는 다른 일은 제쳐두고 그녀의 간호에만 신경을 쓸 수밖에 없게 되었죠. 이 모든 것이 땅 때문처럼 느껴지더군요. 아내의 기력을 다 뺏어간 것만 같아 쓸모가 없다고 생각했죠. 저는 그렇게 땅을 거들떠도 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간호하니 몇 년이란 세월이 금방 가버리더군요. 아내는 쉬어서 그런지 몸이 좋아졌으나 음식을 많이 먹지는 않게 되었습니다. 그 걱정을 빼놓는다면 아내와의 여유로운 삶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 도시로 나갔던 첫째 딸 베키가 기별도 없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반가움에 한달음에 달려갔는데 베키는 차에서 내리자마자 결혼할 것이라는 말을 하더군요. 그러더니 운전석에서 한 동양인이 내렸습니다. 어색한 듯이 웃는 그는 다부진 몸에 꽤 키가 큰 편이더군요. 딱 봐도 머리 쓰는 일을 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아내는 무조건 환영하며 웃었지만 저는 웃음이 나오지 않았어요. 동양인은 전혀 베키를 편하게 해줄 사람으로 보이지 않았거든요. 간단하게 커피를 함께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눠본 결과 베키가 데려온 남성은 제오라는 이름의 한국인이었습니다. 그는 자동차 렌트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사무직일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베키는 저처럼 몸 쓰는 사람 만나 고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었거든요. 아내에게는 미안하지만 저는 몸 쓰는 사람에게 딸을 보내고 싶은 마음이 추호도 없었습니다. 베키는 제오를 정말 좋아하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저는 누군가를 좋아하는 베키의 얼굴이 그렇게 행복해 보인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죠. 그는 생각보다 더 덤벙대는 것 같았고 베키가 오히려 챙겨줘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전혀 좋은 신랑감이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베키가 좋아하니 어찌할 도리가 없었죠. 결국 베키와 제오가 결혼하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차피 결혼이라는 게 부모가 말린다고 해결되는 일은 아니잖아요. 제오의 부모님은 결혼식에서 처음 만났는데 다들 친절한 사람들 같아 보이기는 하더군요. 그러면서 저에게 자신의 아들을 잘 부탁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저는 형식적인 말이라는 생각을 해서 알겠다며 제 딸도 잘 부탁드린다는 말을 했죠.
이상하게도 제호 부모님은 당황하는 듯 했지만 그냥 넘어가시더군요. 문화가 달라서 그런 건가 싶었는데 이유를 알게 된 것은 결혼식을 끝난 한 달 후였습니다. 집에 베키와 제호가 들이닥쳤거든요. 더군다나 평일에 찾아왔었기 때문에 뜬금없는 방문이었습니다. 그 뜬금없는 방문에 당황하기는 했으나 친절히 맞아주었는데 이상하게 짐이 엄청 많더군요. 그들은 저와 아내가 있는 집으로 이사를 왔던 겁니다. 한마디 상의도 없이 말이죠. 그러면서 아내와 제가 예전에 살았던 별채를 내어주라고 하더군요. 저는 당황해서 무슨 일이냐고 했는데 이제 여기서 눌러 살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화가 나서 베키에게 뭐라고 하려고 했는데 제호가 나서서 자신이 추진한 일이라며 죄송하다고 하더군요. 자신의 꿈이 농부가 되는 것이었다고 하면서요. 저는 너무 화가 나서 별채를 사용하든 말든 알아서 하라면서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렇게 제호와의 불편한 동거가 시작되었죠. 며칠 후면 갈 것이라고 생각했던 베키네 부부는 계속 별채에서 머무르더군요. 너무 답답한 마음이 컸지만 도시 생활에 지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래 있어도 한 달 정도 머무르면 다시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베키와 제호는 여전히 별채에 머물더니 제가 농사하지 않는 그 땅에서 뭔가 일을 꾸미기까지 했습니다. 제가 그만두게 하려고 했으나 베키의 부탁으로 그냥 내버려 두었죠. 그랬더니 어느 순간 하나의 과수원이 되어 있더군요. 땅을 전부 활용한 것이 아니라 두 명이 관리하기에는 딱 좋은 크기였죠. 그리고 2년이 되고 어느 시기가 지났을 때 작게 열린 열매에 하얀 봉지 같은 것을 씌우더군요. 이상하다고 생각하며 그 광경을 구경했으나 솔직히 그런 행동들 자체가 무슨 의미가 있나 싶었습니다. 제가 열매는 햇빛을 받아야 잘 큰다고 했으나 제 말을 듣지 않더군요. 동양의 주술인가 싶어서 그냥 내버려 둘 뿐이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백희네 부부가 2년이 넘는 세월 동안 도시로 다시 나가지 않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도 달라진 것이 있다면 제 기억 속에 백희는 항상 늦잠을 자서 게으름뱅이라고 생각했는데 제호와 같이 새벽에 일어나 과수원을 관리하더군요. 심지어는 몇 푼 벌어보겠다고 다른 곳에 일손을 보태러 갔습니다. 백희가 남는 시간에는 아내와 요리를 한다거나 함께 시간을 보내줘서 아내가 행복해하는 것이 보였습니다. 아내는 가족이 최우선인 사람이었거든요. 제호 또한 저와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한다거나 집안일을 도우려고 해서 생각이 점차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땅처럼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노력을 하면서 자신의 자리를 찾아가는 모습이 보기 좋더군요. 그 모습에 저도 마음이 움직여 같이 노력해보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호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뀐 것은 첫 수확날이었습니다. 그가 가져온 수확물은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모양의 과일이었어요. 사과처럼 동그랗고 황금색을 띠고 있었습니다.
당황하고 있을 때 재호가 호기롭게 먹어보라고 권했는데 저는 먹지 못하고 주춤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먼저 먹더군요. 그러더니 맛있다고 저에게 먹어보라며 권하더군요. 아내가 무언가를 맛있게 먹은 것은 오랜만이라 마음 한구석이 찡해졌습니다. 그 모습에 저도 한입 베어 물었는데 과즙이 풍부하고 단맛이 올라와 고개를 끄덕였죠. 재호는 웃으면서 한국에서 먹던 배 품종이라고 하더군요. 제가 생각했던 배는 호리병과 비슷한 모양의 신맛이 특징인데 특이했습니다. 재호는 미국에서도 점차 인기를 끄는 것 같아서 사업을 해보려고 한다고 하더군요. 알고 보니 재혼의 아버님은 한국에서 배를 키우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배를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는 탁월하게 잘 알았던 것이죠. 더군다나 저희 집에 왔을 때 제가 기선제압처럼 땅을 보여준 적이 있었는데 그때 땅에서 잘 자랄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냈고 그냥 흘려 말한 것을 베키가 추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생각보다 배는 잘 자라고 인기가 많아서 처음에는 주변에 맛보기용으로 뿌렸었는데요. 점차 찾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올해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덕분에 과수원의 가치가 굉장히 올라갔죠. 더군다나 열심히 키운 배를 판 일부분의 금액을 저에게 주는 재호를 보면서 여러 생각이 들더군요. 저는 아무 도움을 준 것이 없어 받지 않으려고 했으나 기다려준 것에 대한 보상이라며 저에게 고마워했습니다. 제가 포기한 땅에서 키운 수확물이라니 기분이 이상하더군요. 저는 베키를 어리숙한 딸 재호를 아무것도 못하는 동양인 정도로 생각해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농사를 통해서 그들의 참모습을 봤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저는 그들에게 더 큰 과수원을 꾸릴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줄 생각이며 값진 땀의 보답을 자식에게서 새삼스레 배운다는 것이 부끄럽네요. 부모님이 물려주셨던 소중한 땅, 가족들이 행복이 담긴 땅에서 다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이 땅이 진정한 가치가 있는 땅이 아니라면 무엇이겠어요? 지금까지 릭 게티 씨가 보내주신 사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